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오늘은요, 내일 있을 로한m 업데이트 소식 가지고 왔는데요. 예정된 업데이트 소식이 생각보다 늦게 오픈이 됐는데 오늘따라 방대한 양이 준비가 됐거든요. 지금부터 차근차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 소식입니다. 신규 던전이 추가가 된다고 하는데요. 이름은 심연의 동굴 던전이라고 합니다. 심연의 동굴 같은 경우는요, 1층부터 3층까지 존재를 하는데요. 쿠라드미르 지역에서요, 심연의 동굴 입장 포탈로 입장이 가능하다고 하고요. 각 지역마다 드랍하는 물품이 조금씩 달라진다고 합니다. 우선 첫 번째 심연의 근원이라는 게 새롭게 오픈이 되고요. 심연의 동굴 던전 입장권 30분짜리가 드랍을 한다고 하고요. 오, 특급 정령석 상자도 드랍을 하네요. 또한 여기서 여러분들이 알아주셔야 될 부분이 뭐냐면요, 마력이 깃든 무기와 마력이 깃든 방어구가 새롭게 오픈이 된다고 해요. 기존적으로 70렙 이상에서 80렙 사이에 1층 같은 경우는요, 70에서 72에 관련된 옵션 수치가 떨어진다고 하고요. 심연의 동굴 2층 같은 경우는요, 내용품 비슷하고요. 조금 달라진 점이 동굴 1층 이동 주문서, 2층 주문서, 3층 주문서까지 나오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심연의 동굴 3층 같은 경우는요, 마력이 깃든 무기가 옵션 수치가 70에서 74까지 나온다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다른 부분은 동일합니다. 심연의 동굴 같은 경우는 이용 시간이 존재를 하는데요. 하루에 3시간씩만 이용이 가능하고요. 이용권을 충전하는 대신에 최대 3시간까지만 충전이 하니까 max는 6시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심연의 동굴 1층의 보스 같은 경우는요, 사테라라고 이름이 지어져 있는데요. 주요 속성은 죽음이고 요일은 화요일날 오픈이 되고요. 등장 시간은 저녁 11시라고 합니다. 자, 2층 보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래고니카라고 불러지고요. 주속성이 죽음이고 등장 요일은 목요일입니다. 시간 역시 11시로 동일하고요. 3층의 보스는요, 디아볼로스고요. 주속성은 죽음, 요일은 토요일, 시간은 11시로 동일하네요. 자, 이번 소식은요, 꽤나 큰 컨텐츠죠. 새롭게 신화 등급의 장신구가 나온다고 합니다. 오닉스의 반지, 팔찌, 목걸이, 귀걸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장비처럼 전설 등급의 장신구가 필요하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신화 조합석 조각이 필요한데요. 3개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오닉스 장신구 파편이 필요하고요. 크리스탈 결정과 페르소나 결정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심연의 근원 같은 경우는요, 앞서서 설명드린 대로 던전에서 나오는 재료이기 때문에 던전에 가서 사냥을 하셔야지만 이 부분이 드랍을 할 거고요. 필요 개수는 100개, 화염의 수정부터 죽음의 수정까지는 기존 신규 필드에서 오픈이 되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시고요. 개수는 75개씩 필요합니다. 기존의 신화 방어구라든지 무기 같은 경우도 전설 등급의 옵션을 그대로 승계했듯이 장신구 역시 그대로 승계를 한다고 하고요. 획득한 신화 장신구 역시 장신구 교환을 통해서 옵션 변경이 가능하다는 거, 요것도 전설 장신구와 비슷하니까요. 요 점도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서 알아주셔야 될 게 뭐냐면요, 신화 등급 장신구로 승급을 하시게 되면은 세트 효과라는 걸 얻게 됩니다. 지금부터 세트 효과 알아보도록 할게요. 총 4가지의 장신구가 있는데요. 장신구를 하나 착용했을 시 모든 속성 저항 600, 두 개는 모든 속성 공격 400이 또 플러스가 되고요. 3개일 경우 모든 속성 저항이 1200이 플러스 되고요. 장신구 모두 4개가 오픈이 됐을 때는요, 모든 속성 공격력 800까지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요, 신화 등급 장신구를 제작하시려면은 승급을 통해서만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신화 등급의 장신구를 분해해야지만 신화 장신구 조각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승급으로 획득한 신화 등급 장신구를 분해해서 얻는 신화 장신구 조각과 추가 재료를 사용해서 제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부터 오픈이 됐는데요. 자, 한번 쭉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작을 하게 되면요, 이름이 나온다고 해요. 파괴의 오닉스라는 이름을 가진 액세서리 4짝, 분노의 오닉스라는 이름을 가진 액세서리 4짝, 축복의 오닉스라고 이름이 지어진 액세서리 4짝, 이렇게 총 3종류로 나오는데요. 제작 재료에 대해서 이렇게 나왔는데, 와, 생각보다 오늘 업데이트 되게 복잡하다. 우선 신화장신구 조각은요, 하나가 필요하고요. 오닉스 장신구 분해 시 100% 획득이라고 나오는데, 여기 승급이라는 부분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일정량 승급을 할 때도 나올 수 있다는 건가요? 이 부분이 정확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건지 모르겠지만 써진 부분만 읽어드리면 오닉스 장신구 하고 가로치고 승급이라고 나왔기 때문에 승급 시에도 획득이 가능한 건지, 우선 분해 시 100% 획득이 가능하다는 건 나와져 있고요. 또한 신화조합석 조각 같은 경우는 15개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오닉스 장신구 파편은 10개, 크리스탈 결정은 250개, 페르소나 결정 250개, 요런 부분은요, 장신구 파편이라든지 결정 부분들은 제작이 가능하다는 부분도 여기 설명이 되어져 있고요. 악신의 가호라고 하는데요, 이 부분은 심연의 동굴 3층 보스에서 드랍을 해요. 1층 보스도 아니고 2층 보스도 아닌 3층 보스에서 드랍을 하고요. 장신구 조각처럼 분해한다고 해서 100% 나오는 게 아니고요, 4% 확률로 가능하다고 합니다. 오닉스 땡땡 장신구 분해 시 100% 획득이라고 하는데, 파괴의 장신구라든지 분노의 장신구라든지 축복의 장신구를 분해 시 100% 획득할 수 있다고 하는데, 야, 이거 올리기도 힘든데 올린 걸 뽀각하라니, 야, 이것도 보통이 아닌데. 각각의 등급이 있는 액세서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파괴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반지 같은 경우는요, 치명타 확률이 고정적으로 있고요, 랜덤으로 옵션이 5종류가 나온다고 합니다. 팔찌 같은 경우는요, 치명타 피해 감소율이 고정이고요. 목걸이 같은 경우는요, 무기 공격력, 귀걸이는 치명타 피해량이 늘어나고요. 수치는 정확히 나온 게 없지만 옵션은 이렇게 나온다는 거. 자, 분노의 오닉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분노의 오닉스 반지는요, 최대 체력과 옵션 5종, 팔찌 같은 경우는 모든 방어력, 목걸이는 모든 공격력, 귀걸이는 치명타 피해량이 또 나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축복이라는 이름이 붙었어요. 반지 같은 경우는 피해 감소가 들어가는구나. 와, 팔찌는 방어구 방어력, 야, 목걸이에는 모든 스탯이 붙고요. 귀걸이에는 포션 회복량이 붙네요, 여러분들. 여기서 예시를 하나 들어준 게 있는데요. 제작으로 획득한 장신구 옵션 최소와 최대값은요, 전설 등급 최소와 최대값의 10% 정도 수준으로 증가를 한다고 해요. 10% 수준이면 엄청난 건데, 기존 전설 목걸이에 붙은 모든 스탯 증가 부분이요, 최소가 22%, 최대는 30%까지 나오고요. 야, 이 부분도 또 뭐야, 세트 효과가 있어? 야, 미쳤네. 자, 세트 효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앞서서 말씀드린 파괴의 오닉스 반지라든지 귀걸이 이런 장신구들은요, 우선 하나를 착용했을 시 치명타 확률 5%, 두 개는 치명타 피해량 10%, 세 개는 치명타 확률 10%, 네 개는 치명타 피해량 40%? 자, 다음 넘어가죠. 끝없는 분노. 분노의 오닉스 장신구를 착용하면요, 첫 번째 PVP 관련입니다. PVP 피해 증가 5%, 그 다음 6%, 13%, 14%까지 올라가고요. 자, 마지막 축복의 노래, 축복의 오닉스 장신구 한 짝을 착용을 하면요, 체력 15,000, 두 개는요 피해 감소 2%, 세 개는 체력 35,000, 네 개는 피해 감소 3%입니다. 여러분들. 아니 이렇게까지 나왔는데 앞으로 더 나올 게 있을까요, 여러분들? 거의 엔드 컨텐츠 아닌가 이게? 와, 대단하다. 자, 다음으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에서 보이시다시피 기존 옵션 70점에서 최대 80점으로 변경이 가능하고요. 옵션 점수가 여기 보이시면 65.8이라고 나오는데 마력이 깃든 부츠는요 옵션 점수가 74.7입니다. 이런 식으로 성공 확률이라든지 이런 점도 보여지고요. 강화할 때 들어가는 비용도 나와져 있습니다. 자, 옵션 강화 아이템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력이 깃든 무기 관련 부분은요, 1층부터 3층까지 다 나오는데 심연의 동굴 1, 2층은 옵션 점수가 70에서 72가 나오고요. 3층은 조금 더 한 치수 높은 74점까지 나오고요. 신규 던전에 보스를 잡게 되면은 74점에서 80점의 옵션 수치가 나온다고 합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tunic이라든지 레깅스, 헬멧, 장갑 이런 부분 다 나오는데요. 보통 보스를 잡아야지만 max템까지 나올 수 있다는 점. 자, 내일부터요 캐릭터 서버 이전 이벤트가 실시가 됩니다. 기간 한정이에요, 여러분들. 내일이죠. 내일 6시가 땡 하고 오픈이 딱 되면요, 6월 4일까지 이동이 가능하고요. 전체 서버 대상으로 총 4번만 서버 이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세한 상황 같은 경우는요, 내일 점검 이후에 새롭게 공개된다고 하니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새롭게 나오게 되면은 자세하게 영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콘 서버를 제외한 기존의 연합 서버만 서로 이전이 가능하고요. 라콘 서버는 이 부분에 포함이 안 된다는 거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서버 이전 비용이요, 되게 비쌀 줄 알았거든요, 여러분들. 자, 일반 이전권은 1500루비, 캐릭터 정보 이전이라고 나와 있고요. 프리미엄 이전권은 4000루비인데 캐릭터 정보 및 계정 컨텐츠 정보 이전이라고 나와요. 우선 느껴지는 바로만 말씀을 드리면요, 1500루비를 가지고 있으면 캐릭터에 관련된 뭐 인벤토리에 담긴 부분만 가져가게 되는 거고, 4000루비를 들여서 프리미엄 이전권을 가져가면은 캐릭터 관련된 모든 장비뿐만 아니라 계정에 관련된 코스튬이라든지 룬, 요런 계정 컨텐츠까지 싹 다 가져갈 수 있는 건지, 아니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계정 안에 캐릭을 다 가져갈 수 있는 건지, 요 점도 오픈이 되면은 자세하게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제가 새롭게 컨텐츠를 잡고 있는 것 중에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로한의 운영이 마음에 안 들고 너무 현질에 관련된 것 때문에 답답하다 하셔서 현실 복귀하신다는 분이 꽤나 있으시더라고요. 카페에다 수치상 룬이 몇 단계고 코스튬이 어떤 거고 장비가 어떤 거고 이런 식으로 쭉 나열해서 써놓으신 분들이 꽤나 있어요. 구독자분에 한해서 제가 그 구독자분의 계정을 좀 리뷰하면서 사냥 영상이라든지 보여드리고 파실 수 있게 영상적으로 홍보해드리는 컨텐츠 좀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혹시 본인 캐릭이라든지 계정을 파실 분 있으면은 언제든지 댓글에다가 문의 주시면요, 제가 발빠르게 리뷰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캐릭을 보시고 판매에 도움드릴 수 있도록 컨텐츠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캐릭터 이전 서비스는 다시 나오면은 제가 새롭게 오픈된 대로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다음 내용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길드장 부재 시 승계 가능이라고 나오는데요.
자, 7일간 접속을 하지 않을 경우 길드장 위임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거 요즘 게임에 이런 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길마를 가지고 있지만은 접속을 하지 않아서 이 부분을 강제로 어느 정도 옮길 수 있다는 거. 혹시 길드장이 서버 이전을 갔을 경우 길드장 없이 길드가 운영되는 게 조금 답답하잖아요, 여러분들. 길드원들끼리 어느 정도 길드를 꾸려나갈 수 있는 시스템으로 새롭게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자, 골든몽키의 기능 확장 추가입니다, 여러분들. 방어구에 vital을 설정하면 무기 부분이 좀 아쉽고, 무기 부분에다가 혜택을 주면은 또 방어구가 아쉽고, 이런 부분이 세 가지 타입으로 나눠진다고 합니다. 판매하고 분해할 시 무조건 분해되는 게 아니라요, 필터 추가가 된다고 해요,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난 65 미만은 무조건 갈래 이러면은 점수 필터가 추가가 된다고 하고요. 요즘 괜찮고, 판매라든지 분해 제외 옵션에 필터가 기본적으로 장비별로 하나밖에 없었는데 이 부분을 총 3개의 템플릿으로 저장할 수 있게끔 늘어난다고 하고요. 판매 및 분해 제외 옵션에 필터가 각 장비가 가지고 있는 고유 옵션만 선택할 수 있도록 변경되기 때문에 좀 더 자세하고 편안한 시스템으로 바뀌는 것 같습니다. 요 점은 꽤나 마음에 드는 업데이트라고 생각이 드네요. 야, 이 부분이 드디어 나오네요, 여러분들. 상자 한 번에 열기 기능. 야, 이거 몇백 개에서 몇천 개까지 모아놓은 유저들이 있는데 이걸 눌러보려고 하더라도 엄두가 안 나서 그냥 방치하신 분들이 꽤나 있으실 거예요. 자, 이 부분이 새롭게 오픈이 된다고 합니다. 자, 개봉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오픈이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뭐 죽음의 수정, 장비 보존석, 뭐 정령석 상자, 뭐 귀속, 뭐 모험가 인장 이런 식으로 애드온을 한 번에 깔 수 있는 시스템도 보여지고요. 인벤토리에 여유가 있는 선까지만 오픈이 된다는 것도 꼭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아이템의 퀵 슬롯 버튼인데요. 이 부분 진짜 많은 분들이 말도 많고 탈도 많다, 왜 만들어놨냐, 오히려 클릭하기 힘들다 이런 말씀이 있는데, 기존의 퀵 슬롯 버튼이 원터치 UI가 추가됐다고 하고요. 1번부터 3번까지 페이지를 새롭게 만들어놨기 때문에 이 부분도 번갈아 가면서 만들 수 있다는 점. 뭐 새로운 개선사항이 몇 가지 있죠. 월드 맵이라든지 용의 유물 합성 버그라든지 공성전 남은 시간 표기 버그라든지 방어력 무시 데미지 스킬 버그라든지 등등 이런 부분 개선이 된다고 하고요. 자, 지금부터 신규 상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포봉선이 새롭게 오픈이 된다고 하는데요. 로한m 대만 서버로 들어가서 신규 전설에 관련된 걸 말씀을 드려봤는데 공격 속도라든지 스킬 재사용 시간 모든 스탯이 나와져 있고요. 포션 회복, 공격 속도, 치명타 피해량 비슷합니다. 근데 여기서 알아두셔야 될 게 뭐냐면 여러분들, 제작이라든지 합성이라든지 뽑기가 아니라 리워드 있잖아요, 여러분들. 50만원 쓰는 리워드, 그 리워드로만 이걸 획득할 수 있다고 하니까 그냥 돈 주고 살아요, 여러분들. 야, 너네 이거 50만원 주고 사, 이거야. 야, 이건 좀 아닌데. 자, 업데이트 기념으로요, 서버당 10번 55,000원의 가격으로 애드온의 보물상자 10개 살 수 있는데 요거 하면 55만원이네, 여러분들. 서버당 10번이니까 그럼 50만원 리워드 끝나는 거네. 자, 5월 업데이트 기념 선물 상자라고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무료로 줍니다. 서버당 한 번이고요. 영웅 코스튬, 영웅 문장, 블랙크로우와 심연의 동굴 이용권, 하급행운 상자, 뭐 급속 성장 영약 요런 거 주고요. 기본적인 구성품이다 생각하시면 좋고요. 여기서부터가 조금 중요합니다. 자, 5월 업데이트 기념 스페셜 패키지입니다. 55,000원에 루비 4,000개와 중급행운 상자 하나, 룬정숫가루 500개, 레드 드래곤 7일짜리 줍니다. 야, 이거 살만한데.
요거 괜찮은데요? 자, 이러면서 개돼지가 되는 거죠, 여러분들. 이런 걸 보고 괜찮다고 느끼다니. 다음 업데이트 가보도록 하죠. 자, 이번에도 판매하는 상품이에요. 55,000원에 룬의 정수가루 2,500개, 마력의 정수 5,000개고요. 하루에 한 번씩 살 수 있어요. 8등급의 룬이 오픈이 됐기 때문에 이 부분을 계속 구매하시면서 리워드 하시는 분이 분명히 나올 것 같고요. 자, 와, 축복의 비약이 판매되는데요. 제한이 확대됩니다. 기존에 원래는 200개였는데 250개로 늘었고 또 300개까지 갔는데 이번에 최대 max치가 50개가 더 늘어난 350개로 확대가 된다는 거 알아주시고요. 클래식 코스튬 완성 패키지가 또 나오고요. 10만 9천원입니다. 문장 역시 10만 9천원에 오픈이 되고요. 전설 강화 패키지도 재판매가 됩니다. 서버당 1일 10번 살 수 있고요. 19,000원입니다. 자, 이 부분이에요, 여러분들. 캐시 소진 이벤트, 말 그대로 리워드 이벤트죠. 만원 하면은 코스튬 상자 고대 장비 보존석 하나 주고, 어이구 괜찮은데? 5만원 쓰면 문장 주면서 요것도 보존석 주네요. 30만원 쭉 가면요, 요걸 알아주셔야 돼요, 여러분들. 50만원을 쓰면은 아까 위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여포 코스튬을 줍니다. 그러니까 돈 주고 사야 돼요, 여러분들. 이거는 뽑기도 안 되고 제작도 안 돼요. 무조건 리워드에서만 나온다는 거. 근데 솔직히 50만원 이번에 채울 만한 게 꽤나 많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고인물들만 나왔기 때문에 요 부분을 다 채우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그냥 50만원에 여포 코스튬과 문장을 갖춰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여기에요, 유저 등골 뽑아먹는 한 가지가 추가됐습니다. 자, 루비 소진 이벤트예요. 1000루비를 소진을 하면요, 장비 보존석도 주고 코스튬 상자도 주고요. 5000루비 사용하고 10,000루비 사용하고 2만 루비 사용하고 쭉 진행을 하시면요, 5만 루비, 지금 현재 거래톡에서 10,000루비당 10만원 꼴하기 때문에 50만원이죠. 5만 루비는 여포 문장을 줘요, 여러분들. 리워드로 50만원 쓰면 코스튬을 주고, 게임상에서 에도네를 뽑든가 아무튼 5만원에 관련된 루비를 소진을 하면요, 여포 문장을 주기 때문에 도합 100만원을 써야지 여포 코스튬이 완성이 됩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누구한텐 별거 아닌 돈일지 모르겠지만 누구한텐 또 큰 돈일 수도 있고요. 이게 대놓고 이런 식으로 팔아버리는 게 조금 속상하기도 하고 안타깝기도 하네요, 여러분들. 자, 5월 21일부터요 6월 4일 2주 동안 코스튬 합성 확률 이벤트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출석 체크 이벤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일차 ancient skill 강화석, 전투 주문서, 수호 주문서, 룬정수가루, 던전 입장권 주고요. 행운의 주문서도 주고 심연의 동굴 이용권도 주고요. 이 2주차 때는요 그대로 반복이 되고요. 마지막 모두 출석을 했을 시 신화장비 강화석 귀속 부분을 준다는 거. 자, 그래요. 이벤트 상품 판매 같은 거나 요런 소소한 판매 종료, 이벤트 종료 관련된 부분도 또 나오곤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 엄청나게 대량으로 많은 양을 한 번에 뽑아내는 듯한 이런 느낌이 드는데, 아마 내일 긴급 점검 한 몇 번을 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여유 있게 접속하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판매 물품도 많이 나오고요. 뭐 상자 한 번에 열기 등등 뭐 엄청나게 많은 게 나오기 때문에 정확히 오픈이 돼야지만 체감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요 다음 시간에 새롭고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바이염.